자, 요렇게 해서 다양한 볼을 30, 50 구간은 아주 다양한 볼을 취사 선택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해결이 되면 이제 40m 그 중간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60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연습하시는데 30, 50을 좀 집중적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프로들이 이제 라운드 이 경기가 있을 때 대부분 어프로치를 제일 먼저 이 기준점을 잡는데 50을 제일 먼저 기준점을 잡아 나가거든요. 그래서 50을 맞는지 안 맞는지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50 조금 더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일단 50을 먼저 잡아 놓습니다. 이렇게 50이 어느 정도 느낌에서 50이 나오는지, 딱 50이 나왔네요. 이렇게 50을 잡아 놓고 그 다음에 또 30을 잡아 놓습니다. 30에 이 기준점을 잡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볼을 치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해결이 되면 좀 더 같은 30도 pitch and run으로 이렇게 치기도 하고요. 또 같은 30이지만 조금 더 올려치는 이런 30을 좀 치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이제 연습들을 이제 많이 하니까요. 요런 그 프로들이 어떻게 아주 미세한 탄도 조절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50 같은 경우도 원래는 수직과 수직으로 가고 수직으로 가고 다시 수직으로 가고, 예. 요게 이제 기초적인 거리지만 좀 더 백스윙을 크게 하고 백스윙을 크게 하고 다운스윙을 좀 낮추고, 예, 요렇게도 이제 연습을 하기도 하고요. 자, 다시 한번. 자, 백스윙을 크게 하고 다운스윙을 짧게 하고, 예, 이렇게 해서 50m 이렇게 맞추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백스윙을 좀 더 50m라도 40m만큼만 들고 60m를 올려서 치고, 자, 40m만큼 올리고 50m, 60m, 60m까지 올리고, 예, 이걸로 이렇게 탄도 조절을 같은 거리라도 탄도를 다 다르게 조정을 해서 몸을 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웨지샷에 이 몸을 푸는 건 다 끝. 자, 근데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기초적인 부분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우리가 이제 피치샷의 꽃은 30m, 50m입니다. 요 40m 전후, 그러니까 30, 40, 50, 60 요 구간을 어떻게 잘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완전 low handicapper로 갈 수도 있고 그냥 average로 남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30, 50을 집중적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는데 어떤 걸 연습하시냐면, 자, 같은 30m라도 볼이 놓인 이 라이가 안 좋을 때는 평소보다는 약간 한 개 오른쪽에 놓고 30m보다는 조금 더 40m를 올린 다음에 탁 찍어서 팔로우 스루는 20m만 치는 거예요. 이렇게 트러블이 있을 때, 또는 좀 낮게 치거나 좀 더 구르는 양을 많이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도 같은 30이라도 이렇게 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평소보다 볼을 왼쪽에 놓고 백스윙은 20m만 하고 팔로우 스루는 40m까지 이렇게 올려서 조금 더 부드럽게 띄워서 치는, 같은 30이라도 요 세 가지의 샷을 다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또 역시 마찬가지로 50m도 같은 50m지만 약간 스탠다드한 피치샷에서 좀 더 굴리는 피치샷, 예, 어떻게 보면 pitch and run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로브샷 같이 띄우는 피치샷, 요거를 이제 좀 이 시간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low handicapper로 가면 같은 30m, 같은 50m라도 좀 볼을 보내는 탄도를 달리하면서 보낼 수가 있으면 훨씬 더 좋겠거든요. 그래서 자, 같은 30이어도 우리가 30m를 좀 전에 말씀드린 거는 수평, 수평, 예, 이렇게. 조금 더 넘어갔네요. 팔로우 스루가 좀 컸네요. 자, 같은 30m라도 수평, 수평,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쳐서 이제 30m를 맞출 수도 있지만, 자, 이것은 이제 어디까지나 공을 가운데 놓는 가장 이제 일반적인 경우이고, 특별히 우리가 이제 트러블한 상태에 놓여 있다든가, 공이 놓인 상태가 뭐 러프에 꼈다든가, 뭐 아니면은 뭐 약간의 잔디에 깊이 잠겼다든가, 뭔가 이렇게 바닥이 좀 뭔가 트러블한 그런 타이트한 lie에 넘어가서, 타이트한 정도가 아니라 뭐 bad lie, 아주 안 좋은 상태에 뭔가 놓여 있다라고 할 때는 30, 30을 이렇게 맞추지 마시고 40을 올려서 탁 내려 찍는 30, 20 크기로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볼은 약간 오른쪽에, 평소보단 오른쪽에 놓으시고 40을 올려서 20까지만 이렇게 내려 치는 거죠. 칩샷처럼. 예, 이런 것도 좀 하시면은 훨씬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 시간에 이제 함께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평소보다 좀 더 띄울 필요가 있다. 포대 그린이다. 아니면은 뭔가 너무 지나치게 앞핀이다. 예, 또는 약간 지면의 그런 그 그린의 슬로프가 약간 타겟 방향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이럴 때는 좀 높이 띄워야 볼이 빨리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같은 30이라도 한 개 볼을 왼쪽에 놓고 백스윙은 20m를 하고 거꾸로 팔로스루를 40m를 해서 약간 로브샷 같은 그런 피치샷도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볼을 약간 하나 왼쪽에 놓고 백스윙은 작게 하고 팔로스루를 좀 크게 해서 부드럽게 높이 띄워서 이렇게 하는 요런 샷도 함께 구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0m 같은 경우에도요.
연습을 하시는데, 50m 같은 경우도 60m로 올려서, 50m 수직이 아니라 조금 더 꺾어서 팔로스루 다운스윙은 40m 정도만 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좀 한번 쳐보시는 요 세 가지의 구질을 한꺼번에 치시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굴러가는 양을 조금 더 많이 굴러가게끔, 캐리는 좀 더 짧고 굴러가는 양을 좀 더 길게 할 때, 이렇게. 자, 백스윙은 50m보다 좀 더 크고 평소 50m보다는 조금 더 가서 60m, 그 다음에 팔로스루는 40m, 이렇게 60m, 40m, 이렇게 컨트롤 샷으로 좀 내려가면서 이렇게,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연습도 좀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볼을 평균보다 왼쪽에 놓고 백스윙은 40m까지만 하고 팔로우 스루를 50m로 이렇게 크게 해서 좀 더 높이 띄워서 볼을 바로 세울 수 있도록 이런 것도 연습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 50m까지 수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수직 직전에서 백스윙은 작게 하고 팔로우 스루를 크게 해서 좀 더 부드럽게 띄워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예. 네, 그래서 이제 같은 50m라고 해도 백스윙은 조금 더, 자, 같은 50m라고 하더라도 볼은 약간 왼쪽에 놓고 팔로우 스루를 좀 더 크게, 백스윙은 좀 더 작게, 50m보다는 좀 더 작게 40m and 60m, 예, 이렇게 40, 60. 그래서 우리가 이 백스윙, 다운스윙의 양은 이렇게 되느냐, 또는 이렇게 되느냐, 또는 이렇게 되느냐인데, 이 총 움직이는 총량은 똑같은데 다만 백스윙을 크게 하고 다운스윙을 작게 할 거냐, 백스윙을 조금 더 작게 하고 팔로우스루를 좀 크게 할 거냐, 이거를 좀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볼에 놓는 위치도 좀 달리 해가면서 같은 30, 50이라도 좀 더 다르게 쳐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번에는 좀 더 왼쪽에 놓고 백스윙은 좀 더 작게 하고 팔로스루를 좀 더 크게 하고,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50m를 맞추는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70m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 60m가 넘어가면 사실 우리가 조금 탄도가 조금 더 낮으나 조금 더 높으나 빨리빨리 쓰게 됩니다. 왜냐하면 워낙 세게 내려맞기 때문에 백스핀의 양이 커져요. 예, 그래서 이 70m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렇게 내려 맞으면서, 예, 다운 블로우로 내려 맞으면서 이 헤드의 속도와 이 접근하는 각도 때문에 백스핀의 양이 어떻게 쳐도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70까지는 이걸 할 필요가 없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20m까지도 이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 20은 어차피 칩샷으로 하게 되면 어차피 백스핀은 많이, 어차피 칩샷을 하게 되면 발생이 많이 안 되고, 어차피 칩샷은 굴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뭘 띄워서 조금 더 세우고 뭐 조금 더 굴러가고 이런 차이가 없이 정확하게 뭐 예를 든다면은 어프로치 웨지는 1대1, 피칭 웨지는 1대2, 뭐 9번 아이언은 1대3 이런 식으로 칩샷이나 우리가 러닝 어프로치는 그 비율이 미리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피치샷은 이 비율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이것을 공부하는 거고, 70m를 넘어가게 되면 백스핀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낮게 가나 높게 가나 탄도와 관계없이 빨리빨리 서주기 때문에 이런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정확한 캐리만 맞추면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30, 50 요 구간이 문제입니다. 요 구간은 같은 우리가 이제 거리라도 조금 더 높이 띄우고 좀 더 평범하게 띄우고 조금 더 낮게 띄우고, 예, 요거를 조금씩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어야 우리가 low handicapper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그러면 이제 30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놓고 수평, 수평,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 놓고 수평, 수평, 이렇게 평범한 이런 피치샷을 한번 쳐보시고요. 약간 트러블한 상황인데 볼을 한 개 오른쪽에 놓고 40m, 30m, 40m, 20m, 40m, 20m 이렇게 비율을 달리하는 거죠. 그래서 크기를 30, 30 크기로 하지 않고 40, 20, 40, 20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pitch and run으로 런의 비율이 많아지게 되죠. 자, 그래서 30이 아니라 40까지 올려서 퉁 놓고 20. 그러면 40 크기 20으로 놓으면은 요것도 30m 정도를 가지만 좀 더 런의 양이 훨씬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띄우는 환경에서 30m를 칠 때는 백스윙은 20m, 팔로스루를 40m, 20, 40, 20, 40 이런 것도 좀 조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30, 30이 아니라 20, 40 이렇게 스윙 크기를 가져가게 되면 여전히 똑같이 거의 30m 전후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탄도 조절을 이렇게 하면서 같은 30도 세 가지를 칠 수가 있어야 훨씬 더 내가 low handicapper까지 좀 상세하게 볼을 조정하면서 피치샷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50m도 자, 수직, 수직 이렇게 기본적으로 수직에 수직에, 예, 요렇게 요런 우리가 일반적인 이런 피치샷 요거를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직에 깔아 놓고 좀 더 트러블한 lie에 가 있다 그러면 조금 더 볼 하나를 뒤에 놓고 백스윙을 좀 더 크게 60, 40, 60, 40으로 이렇게 치는 연습을 좀 하면은 좀 더 캐리의 양보다는 런의 양이 조금 더 늘어나겠죠. 예. 그래서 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50을 요까지인데 조금 더 올려서 60, 40, 60, 40 요렇게 치면은 또 헤드가 운동량이 똑같기 때문에 헤드의 운동량이 50대 50, 50, 50, 50, 50 치는 것보다는 뭔가 트러블 lie가 있을 때는 볼 하나 오른쪽에 옮기고 60, 40, 60, 40 이렇게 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60, 40. 예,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그 50 부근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좀 더 띄워야 될 필요성이 있는 50m다. 그러면은 40m까지만 들고 60m를 올리고 40, 60, 40, 60 이렇게 좀 비율을 달리해 가면서 볼을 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자, 그렇게 해도 이제 딱 50 나왔는데, 예. 자, 그래서 40, 60. 예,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50m, 50m가 아니라 40m, 60m 비율로 해서 볼은 약간 왼쪽에 놓으시고 40, 60. 네. 이렇게 이제 50m 부근이 탁 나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같은 30, 같은 50이라도 조금 더 탄도와 런의 양을 조금씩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으면 훨씬 더 이제 피치샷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이렇게 10m 단위가 아니라 약간 좀 5m 단위도 이런 탄도와 런의 거리를 조금씩 조정하면서 좀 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연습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30, 30 요게 이제 다 되신 분들은, 이렇게 30, 30 되신 분들은 백스윙 크게 해서 다운스윙 작게 하는 30, 백스윙 작게 해서 팔로스루를 크게 하는 30. 자, 그 다음에 50m도 50m도 역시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이렇게 50m를 한번 맞출 수가 있으면, 자, 수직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50m를 내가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백스윙은 크고 다운스윙은 작고, 백스윙은 크고 다운스윙은 좀 더 작고, 예, 요런 50m, 예, 요런 50m도 한번 해보시고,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백스윙은 크고 다운스윙은 작고, 자, 백스윙은 크고 다운스윙은 작고, 예, 요런 50m도 한번 이제 쳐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같은 50m라도 볼을 약간 한 개 평소보다 왼쪽에 놓고 백스윙은 작고 팔로스루는 크고, 예, 이렇게 자, 해보겠습니다. 백스윙은 작고 팔로스루는 크고, 이렇게 다양한 요런 그 탄도를 하시면서 이렇게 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백스윙은 작고 팔로스루는 좀 크고, 이렇게. 그럼 이제 딱 50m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30, 50이 다 어느 정도 피치샷이 자신 있다 그러면 조금 더 탄도를 조금 더 높이고 조금 더 낮추고, 50m도 어느 정도 내가 이 정도면 50m 충분히 나올 것 같다, 난 자신 있다 그러면 조금 더 탄도를 낮추는 50m, 좀 더 탄도를 높이는 50m, 이렇게 해서 좀 더 상세하게 조금 더 연습을 하시면 아마 좀 더 이 low handicapper로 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고요. 자, 이렇게 연습을 이제 좀 더 마무리, 이제 좀 더 지금 이 시간에는 일단 10, 30, 50, 70이 어느 정도 확실하게 다져진 분들을 위한 이런 방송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10하고 70은 쉽습니다. 예, 10은 10 전후는 그냥 무조건 다 굴리는 거. 그 다음에 70은 다 좋으나 싫으나 백스핀의 양이 커지기 때문에 무조건 탄도가 높아집니다. 세게 때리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30, 50 요 구간이 가장 어려운 구간으로 좀 더 탄도를 조금 더 놓치고 조금 더 낮추고, 예, 보통의 탄도, 예, 피치샷, 그러니까 pitch and run, 그 다음에 약간 로브샷 같은 피치샷, 요거를 다 세 가지씩 다 나누어서 구사를 해줄 수 있다면 훨씬 더 low handicapper로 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시거든요. 예, 요런 방식으로 이제 훈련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렇게 같은 30, 50, 같은 40, 60이라도 좀 더 이 탄도 조절까지 이제 하실 수 있으면 훨씬 더 low handicapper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요것도 함께 연습해 주시면 좋겠고, 다만 기초적인 기초 기본 과정이 아니라 조금 더 low handicapper로 가는 조금 더 뭐랄까요, 수준이 좀 더 기본보다는 높은 과정이니까 좀 어느 정도 이제 좀 실력이 쌓인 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